근데 둘이 떨어져 앉으셨어요?
야.
아, 자기 좀 눈치가 <laughs> 너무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요? 고마워요.
네, 그리고 자, 손민수, 손, 손하준템.
그리고 손, 와, 타이, 타이틀.
와, 대박.
저 이거, 이거 타이틀 여기 핸드랩 여기 거 쓰고 있어요.
야, 이거 그, 저 글러브, 예?
이 단체방에서도 맨날 글러브
예, 예,
아,
모은다고.
예, 글러브 손하준
맞아요, 맞아요.
네.
하셨고, 무릎 보호대.
음, 무릎 보호대. 제 왼쪽 무릎이 안 좋아서 무릎 보호대 하고 다녀요.
아, 야, 야, 이거를 저,
이걸 누가 가져오신 거예요?
왜, 어쩌다가,
와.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어.
괜찮으세요, 무릎? <laughs>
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어, 어느, 어느 쪽 무릎이신가요?
오, 똑같아.
어, 저, 저도 왼쪽이에요.
어, 똑같아. 어, 어떡해.
아, 왼쪽, 왼쪽. 어?
뭘 할 때?
위빙?
아,
아, 복싱해요? 아, 진짜? 와,
야, 우렁차시다.
와.
와, 격투기 하시는구나.
그것도 손하준 하신 거예요? 아니다, 저건 아니다. 예, 저 망설, 삼 초 망설였어.
어이구.
원래 하시던 분이에요.
아니,
자, <laughs> 자, 이거는, 야, 어머.
손수건.
예, 야, 이거,
네. 네. 고맙습니다.
이런 거를 그니까 너무 어거지.
막 격투기 하고 꺼내서 이거
꽃손수건으로 마무리.
제가 볼 때 위하준 배우님이 이거 이해 못하셨던 거죠.
아직도 모르겠어요.
이게 뭐냐면 자신의
손하준.
아,
아이템을 가지고 올라오는 거.
어, 맞네요, 그러면.
이거는 우, 그럼 그냥 가져온 거야?
이거는 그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저, 저와 관련된,
이거 두 개 맞죠? 근데 이거는 <laughs> 그냥 우리
이건
네.
위블리 취향이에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아니, 제, 취- 제 취향이에요.
어,
수 없죠. 응, 취향이라는 거.
아니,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랑 관련됐지.
관련됐죠. 어, 또 열심히 또 복싱하고, 예, 땀을 닦는 꽃무늬 손수건 손하준 팬 세 개 가져, 가져.
지켜보겠습니다.
오시면서 아, 이번 미션은 성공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